안녕하세요, 미니마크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 액체괴물 소개해드리면서 그 만드는 방법을 제가 지금까지 기억나는 것까지는 알려드릴 건데, 제가 이거를 올렸었어요. 그 소개하면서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는 영상을 찍었었는데 제가 거의 영상을 올리자마자 싫어요가 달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은 삭제했는데 그래가지고 다시 올리는데요. 그러니까 싫어요 안 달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이거 진짜 제가 전에 만든 거라서 제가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제가 아는 데까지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이 액괴인데 지금 되게 많이 만들다 보니까 따로 영상 찍는 영상은 못 올릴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되게 힘들게 만들기도 했고 그래갖고 영상은 못 올릴 것 같은데 그 점 죄송하고, 영상보다는 훨씬 더 진한 색인데 살짝 여기서는 귤색같이 나오네요. 이렇게 했는데 살짝 여기에 지금 막이 있는 상태예요. 이렇게 막이 있는데 밑에가 더 진하죠. 따로 빼지는 않을게요. 어차피 너무 얇아가지고 잘 안 꺼내질 것 같네요. 이렇게 어쨌든 잘 뭉치고요. 이 막을 섞을게요. 그냥 같이. 이렇게. 그리고 제가 막 계속 같이 놀아가지고 여기에 보시면 먼지가 되게 많이 있어요. 네, 그냥 죄송하고, 네, 제가 되게 많이 가지고 놀아서 진짜 좋아요. 이렇게 되게 대량으로 만들었어요. 여기에 막 살짝 눌러. 전 손에는 전혀 안 묻습니다. 제가 이게 살짝 액괴를 많이 만지다 보면 손이 막 이렇게 부드럽진 않고 딱 뻑뻑하다 해야 되나? 살짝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그것처럼 그런 느낌이 드는데, 아니, 드는 게 아니라 그러잖아요. 근데 보통 액괴들은 그냥 뽀송한 상태에서 이렇게 많이 여기 만지고 있는데 여기에 닿거나 이런 뭔가 물기 같은 물풀 같은 찐득한 게 묻잖아요. 네, 그런 거 한 번쯤은 경험해 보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런 거가 얘는 거의 없고요. 네, 그런 것도 안 묻고, 그러니까 물기랑 물풀도 안 묻고요. 찐득한 거. 네, 전혀 안 묻습니다. 근데 가끔씩은 묻을 수도 있는데 손이 막 풀이 있거나 살짝 그런 묻을 수도 있는데 네, 웬만하면 거의 다 안 묻어요.
이건 정말 좋아요. 아직 이름은 못 정했고, 네. 어쨌든 이제부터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 건데, 제가 정확히 기억은 안 나가지고 정확하지 않은 점 죄송하고요. 그냥 생각나는 대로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통이 되게 좀 많이 필요한데, 우선 통 하나에 준비하시고요. 통 거기에다가 아이클레이랑 물을 섞어가지고 살짝 걸쭉한 상태로 만들어주세요. 물 말고 걸쭉한 상태에 만들어주시고, 다른 통을 하나 더 준비하셔가지고 물액게 아시죠? 그냥 물이랑 액괴 섞으시면 되는데 그렇게 섞으시고요. 다음에 근데 물을 좀 더 많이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물액게 만든 맨 처음에 만들었던 아이클레이랑 물 섞은 거에다가 그 액괴랑 물 섞은 거 그거를 부어주세요. 다음에 섞으시면 살짝 이렇게 묻는데 좀 뭔가 이상하게 묻을 거예요. 이렇게 떼어지는 게 아니라 살짝 뭔가 이상하게 묻을 건데 막 잘 끊기고 그럴 거예요. 그럼 되게 안 좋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통에 물을 담고 그다음에 거기에다가 물풀을 넣고요. 그 다음에 섞은 다음에 요 액괴를 이렇게 조금씩 넣어가면서 이렇게 막 섞어주세요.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넣어가면서 섞어주시면 되는데요. 이게 그러면 만약에 잘 안된다 하시는 분들은 소다를 넣으셔도 돼요. 제가 넣었는지 안 넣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아마 넣었던 것 같아요. 아주 조금만. 네. 그렇게 하다 보니까 되게 이렇게 많이 됐는데 이걸 하는데 진짜 많이 걸렸어요. 한 4일 정도 걸렸거든요. 이거 만드는데. 되게 힘들게 만든 거라 방금 거는 제가 요약해서 말씀드린 거고 어쨌든 되게 힘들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그래가지고 정말 좋아요. 풍선도 되게 잘 되고 그다지 많이 흐르진 않는데 그래도 꽤 잘 흐르는 편인 것 같아요. 이렇게 정말 정말 좋고요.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몰드도 꽤 찍혀요. 그리고 근데 많은 분들께서 미니어처보다, 저는 미니어처랑 점토랑 포장하는 것을 올리는데 거의 점토가 대부분 조회수가 많고 많은 분들이 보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미니어처가 조금 슬럼프가 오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점토를 가장 많이 올릴 것 같은데 그거에 대한 여러분들이 의견을 댓글에 작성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떤 걸 가장 많이 올렸으면 좋겠는지. 제가 가끔씩 팝핑쿠키나 일상 같은 것을 올릴 수도 있는데, 그냥 제가 올렸으면 좋겠다 하는 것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고, 그 다음에 제가 신청방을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거기다 신청 많이 많이 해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그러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말 좋습니다. 아니, 정말 좋아요. 그리고 200년 당발한 뒤로 구독자가 되게 많이 줄었는데, 제가 다시는 200 안 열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 보니까 어제까지만 해도 84명은 다시 늘었는데, 아직 한 명 적기는 하지만, 근데 오늘 보니까 또 한 명이 줄었더라고요. 저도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다시 는다면 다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특집도 많이 하고, 되게 좋은 영상 많이 올릴 테니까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소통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한테 뭔가 좋은 것을 해드릴게요. <laughs> 원하시는 거. 어쨌든 지금까지 미니 마카롱이었고요. 긴 영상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이거 꼭 영상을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치도록 할게요. 빠이. 뿅.